첫 번째는 이제 디자인 사고에 기반한 창의적 문제 해결 프로세스를 직접 체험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 선생님들께서 이제 수업을 맡으시거나 교실에 들어가셔서 학생들에게 실제 활용이 가능한 창의성 교육 도구를 한번 같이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하는데요. 이제 1부에서 약간 시간이 좀 지체가 돼가지고 이 두 번째 파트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그 시간들을 봐가지고 최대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말이 어려운데요. 이 디자인 사고가 도대체 무엇이고 그 다음에 이것이 어떻게 창의적인 프로세스에 연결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한 10분에서 15분 정도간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치, 디자인이 뭔가? 사실 이것도 굉장히 헷갈리는 주제인데 이 디자인 사고가 도대체 무엇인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디자인 하면은 선생님들 어떤 것들이 떠오르세요, 머릿속에?
만들기,
만들기 말씀해 주셨고 또 아름다운 거, 실용성, 심플.
아름다움, 실용성, 심플한.
아이고 안 해도 되겠네. 다 알고 계셔가지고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디자인하면은 예쁜 거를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필립 스탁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디자이너가 만든 과즙을 짜는 과즙짜기 도구입니다. 과즙짜기 도구를 이렇게 외계인처럼 이상하게 만들어야 되는 건 잘 모르겠지만 여튼 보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스테인리스인데 굉장히 멋있게 만들었고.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디자인하면은 어떤 물건이나 어떤 것들이 외형을 좀 예쁘게 꾸미는 것이라는 생각들을 많이들 하세요. 그런데 사실은 디자인은 어떤 것들을 단순히 예쁘게 만드는 거에 국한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의미가 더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혹시 이 주전자 보신 분 계세요?
이 주전자는 이제 알레시라는 이탈리아의 굉장히 유명한 그 가정 그 주방용품 브랜드에서 만든 주전자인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새가 있잖아요. 그래서 물을 끓이면은 이제 새 소리가 납니다. 여기 새가 파닥파닥 거리면서 이제 마치 그 물 끓는 소리가 새 소리가 나는 것처럼 이 고안된 주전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 주전자 그 구멍에다가 이제 새를 달았다는 것 자체로는 뭐 이 주전자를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거 아니잖아요. 때문에 단순히 예쁘게 뭔가를 만드는 것에다가 더해서 이것을 쓰는 사람들이 뭔가 내가 이 물건을 살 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깊은 경험을 만들어주는 것이 디자인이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 오늘 워크샵에서 이제 저희들이 좀 중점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런 부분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제가 계속 주방용품 사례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것은 혹시 이거를 보시고서 이 물건이 어떻게 사용되시는 될 것인지 좀 예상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게 주방에
물의 양을
기울기에 따라서
물의 양을 측정하는, 남아있는 양을 측정하는 또 어떤 용도로 쓰일까요?
남아있는, 네, 남아있는 물의 양을.
이게 좀 일반적인 그 주방에서 쓰이는 계량하고 약간 다른 부분이 있죠?
네.
기울여서 물의 양을 측정.
예, 맞습니다. 보통 이제 저희 어머님들께서 이제 요리를 하실 때 물을 이제 따르실 때 물을 보는 시각이 밑에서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위에서 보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컵이 이렇게 놓여 있을 때 위에서 봐도 물이 남아있는 양이 얼마 정도인가를 바로 보실 수 있게끔 고안이 되어 있는 계량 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은 단순히 어떤 물건이나 서비스를 예쁘게 만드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 일상생활에서 정말 와, 우리가 이런 문제가 있었나라고 예상하지도 못했을 그런 굉장히 세밀하고 민감한 문제들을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것 역시 디자인의 영역으로 최근에 많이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좀 더 이제 이 물건이 무엇에 쓰이는 물건일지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힌트는 이제 라이프 스트로 생명 빨대가 이 제품의 이름입니다. 어디에 쓰이는 물건일까요?
정수기.
네? 인공호흡할 때 쓰는 거다라는 의견 주셨고요. 또 네?
휴대용 정수기. 휴대용 정수기.
휴대용 정수기. 제가 이거 사례로 굉장히 많은 lecture를 해봤는데 두 번 만에 답이 나온 적은 상품이라도 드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쓰는 물건입니다. 이렇게. 인도나 아프리카 같이 제3세계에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물 때문에 죽습니다. 사실 마실 물이 없어가지고 이제 더러운 물을 마셔가지고 그 질병에 감염돼서 죽는데요. 그래서 바로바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생활용수를 바로바로 이제 먹을 수 있게 해주는 휴대용 정수기입니다. 근데 더 재밌는 사실은 이 제품을 네덜란드에 있는 디자인 학생들 3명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3명이서 만들었고 이 제품이 2008년도에 세계 3대 디자인상을 석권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국을 대표하는 디자인 박물관, 미국을 대표하는 디자인 박물관, 각종 디자인 박물관에 다 전시가 되어 있고 이것을 만든 디자인들은 이 제품을 하나 만들어서 지금까지도 유엔에서도 발표를 하고 사업적으로 굉장히 큰 성공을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디자인이 갖고 있는 새로운 의미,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해 주는 것의 대표적인 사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외관을 보면 예쁜 건 하나도 없잖아요. 그냥 단순히 그냥 파란색 플라스틱 통일 뿐인데 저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디자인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이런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세상에서 가장 잘하고 있는 회사가 어디일까요? 3M. 예, 또 3M도 정말 잘하는 회사입니다. 근데 그것보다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예, 애플이죠. 예, 애플입니다. 세상에서 이거를 제일 잘하고 있다고 생각되고 있는 회사가 애플입니다. 저희가 굉장히 놀란 사실이 있어요. 이 애플이라는 회사가 사업적으로도 상품적으로 성공을 하는데 25년이 넘게 계속 이 애플사를 도와준 파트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파트너 회사가 어디일까 찾아보니 이런 회사가 있었습니다. 혹시 이 IDEO, 아이데오라고 발음하는데요. 이 아이데오라는 회사에 대해서 들어보신 선생님들 계세요? 예. 그래서 이 애플사의 굉장히 혁신적이고 수많은 혁신적인 제품들을 만들 때 아까 이제 저희 1부에서 김용학 교수님께서 이 기업들이 이제는 절대로 기업 내부에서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다양한 외부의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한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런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저 아이데오라는 회사가 이제 애플사랑 제일 처음으로 합작해서 만든 물건이 세계 최초의 마우스입니다. 그래서 마우스라는 제품이 예전에 없었어요. 그래서 아이데오사가 처음으로 협력을 해서 마우스를 만들게 되고 그 이후로 이제 일체형 컴퓨터라든지 다양한 소프트웨어라든지 이런 굉장히 애플이 다양한 혁신적인 제품들을 애플사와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데오라는 회사가 디자인계에서는 현재 가장 유명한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전 세계적으로. 이 아이데오의 사장님이 혹시 이 테드라는 프로그램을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테드라는 프로그램에 나오셔서 왜 디자인을 전공하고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이 단순히 물건을 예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한 14분 정도를 말씀을 하신 게 있습니다. 관심이 더 있으신 분들은 테드에서 아이디어를 치시면 이게 바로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이 아이디어의 저자 팀 브라운 아저씨가 말씀하신 포인트가 딱 4가지가 있어요. 이 디자이너들이 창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에는 4가지 큰 특징이 있대요. 그 4가지를 하나하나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공감입니다. 공감. 그래서 이 공감과 다소 대비되는 개념이 어떤 것들을 좀 판단을 하고 평가를 하고 분석을 하고 이런 식의 좀 딱딱하고 뭔가 좀 각이 잡힌 형태의 사고의 흐름이 아니라 정말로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서 그 사람의 처지를 이해를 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자기도 느끼고 고스란히 느끼고, 아까 1부에서 김영학 교수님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공감각적으로 느끼는 그런 식의 역량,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뭉뚱그려서 팀 브라운이라는 아저씨가 이제 공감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두 번째 특징은 덧붙이기입니다. 이제 영어로 하면 building upon idea라고 하는데요. 여기도 이제 분석과 비판보다는 덧붙이기. 이것은 이제 아까 제가 이제 분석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사고방식을 굉장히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로들 나누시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분석적인 사고방식이 있을 것 같아요. 분석적인 사고방식이라는 것은 어떤 큰 전체가 있으면은 그 전체를 정교한 기준에 세워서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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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각각의 것들을 모두 파악하는 것이 이제 분석적인 사고방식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팀 브라운이 말하는 그 디자이너들의 문제 해결 방식은 이런 어떤 전체를 잘게 잘게 쪼개가는 과정이 아니라 어떤 현상이 있으면 거기에다가 계속 새로운 것들을 덧붙이는 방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을 잘게 잘게 쪼개가는 방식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것에다가 어떻게 하면 이것을 더 좋게 할 수 있을까라는 의식을 가지고서 새로운 것들을 계속 덧붙이는 사고방식. 이제 두 번째로 들어주었고요. 세 번째는 낙관주의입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이 낙관주의를 설명을 할 때 제가 이제 항상 예를 드는 것이 이제 경영을 전공하신 분들, 경제를 전공하신 분들, 그다음에 공학을 전공하신 분들 사이에 나오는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회사에서 같이 일을 하다 보면은 이제 경영과 경제를 전공하신 분들은 항상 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돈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면은 이게 뭐 얼마나 많이 팔리겠어? 대신 이거 만드는데 너무 비싸게 되지 않아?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굉장히 좀 현실적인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반대로 또 이제 엔지니어링, 공학을 전공하신 분들께서는 이 아이디어 이거 만들 수 있겠어? 이거 만들려면은 이거 너무 어렵지 않아? 이런 식으로 현실적으로 이걸 어떻게 구축하셔야 되는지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디자인을 하는 분들께서는 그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떻게 하면 지금 현상을 지금 상태보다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 그거 하나에만 포커스를 가지시고 다양한 아이디어로 생각을 해내시게 됩니다. 낙관주의를 세 번째 특징으로 들고 있고요.
마지막은 이제 몸으로 생각하기입니다. 사실 몸으로 생각하는 단계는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제 한 1시간 정도 후에 이제 직접 해보시게 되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정석의 이제 해결 방식에 따르면은 문제가 뭔지 파악을 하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굉장히 자세하고 디테일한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에 차근차근 밟아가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가장 정석적인 해결 방식일 텐데요. 디자이너들 같은 경우에는 그것은 약간 거꾸로 합니다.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아, 이걸 해결하려면은 먼저 몸부터 나옵니다. 이거 해결하려면은 이런 것들을 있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다른 디자이너 아니야. 여기에다가 이런 것들을 덧붙여서 이렇게 만들어보면 좋겠어. 그래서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직접 손으로 그려보고 그 다음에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굉장히 쉬운 재료들을 가지고 직접 만들어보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들을 다 같이 놓고 토론하는 과정에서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특징을 이제 틈브라운 디자이너의 문제 해결 과정의 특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부분은 오늘 계속 이제 반복이 되실 거예요. 이제 교안에 보시면은 이제 이 아이데오라는 회사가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총 이렇게 5가지 단계로 좀 구분을 해놨어요. 제일 처음에 문제와 기회 요소들을 발견을 하고, 그다음에 그렇게 해서 발견한 자료들을 해석을 한 다음에 이것을 기반으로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고, 아이디어를 낸 다음에는 직접 실험을 해본 다음에 발전시키는 5가지 단계로 나눠놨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아무래도 가장 이 디자이너들이 작업 방식을 체험해 보실 때 정수가 되신 부분들이 바로 아이디어 내기와 실험하기 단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단계를 선생님들께서 1시간 반에서 2시간 동안 직접 한번 겪어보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 단계에 걸쳐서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네 가지 속성은 다음과 같이 이제 매핑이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앞으로 이제 어떤 과정에 걸쳐서 오늘 워크숍이 진행이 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뭐 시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좀 늦게 시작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저희들이 유동적으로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공감하기에 대해서 이제 직접 체험을 한번 해보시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것이고요. 그 이후에는 실제로 아이디어를 내고 그다음에 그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굉장히 간단하게 뭔가를 만들어보는 과정을 거치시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만약에 이제 여유가 허락을 한다면은 오늘 경험해 보신 경험들을 바탕으로 이제 실제로 선생님들이 현장에서 쓰실 수 있는 방법론을 한번 각자 만들어 보시는 시간을 가지실 거고요. 그 이후에는 저희들이 선생님들한테 이제 이번 주 일요일이나 다음 주 월요일 그때쯤에 어떤 자료들을 어떻게 공유를 드릴 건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첫 번째 단계 공감하기 부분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디자이너들이 이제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는 상황에 딱 직면을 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장 먼저 수행을 하는 것이 공감입니다. 실제로 이 두 가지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 사례는 이제 디자이너들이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핸드폰을 만들기 위해서 실제로 시각장애인이 되어보는 체험을 해보는 겁니다. 시각장애인들은 핸드폰을 쓸 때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그야말로 이 촉각만으로 모든 것들을 다 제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두꺼운 장갑을 낀 상태에서 핸드폰을 조작해봄으로써 아, 시각장애인들이 핸드폰을 조작할 때는 이런 답답한 느낌이 있겠구나. 내지는 이런 부분들을 조작하려면은 여기서 어떤 감정들을 느끼는구나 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직접 체험을 하고 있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디자이너들이 이제 최근에 들어서 어떤 유형적인 제품뿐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만드는데도 굉장히 크게 관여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그림은 디자이너가 실제로 그 종합병원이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현장을 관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여자분이 이제 디자이너신데요. 보시면은 이제 실제 그 의사분들이 입고 계시는 가운을 입고 계시죠. 그만큼 자기가 직접 의사의 입장, 간호사의 입장이 돼서 내지는 그 병원에 종사하는 사람의 입장이 돼서 내가 정말로 병원에 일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병원의 다양한 인프라들과 환자들을 관찰을 해보는 그런 과정을 지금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강조드리면은 디자이너들이 어떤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내가 만들어낼 어떤 가치를 직접 사용할 그 상대방에 대해서 굉장히 깊은 공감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아까도 제가 교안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교안에 보면은 그 디자이너들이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12가지 단계로 상세하게 나눠놓은 자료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오늘 해보셨던 브레인스토밍을 어떻게 학생들이랑 같이 하실 건가? 원칙들은 다 배우셨죠. 원칙들은 원칙들이고 이거를 학교에 가셔서 학교 교실 환경에서 아이들을 데리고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해서 굉장히 상세한 가이드가 적혀 있고요.
두 번째로 직접 만들어 보셨던 활동인 prototyping에 대한 진행 방식 가이드도 저희들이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가이드들이 10개가 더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최초로 공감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영감을 어디서 받아야 되는가, 문제를 어디서 발견해야 되는가, 그렇게 발견한 문제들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가, 해석을 한 다음에 브레인스토밍을 하고 그 브레인스토밍 아이디어들을 어떻게 좀 더 효율적으로 비슷한 것끼리 모아보고, 그 다음에 모은 거를 기반으로 프로토타입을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한 것을 실제 정말로 일어나게 하려면 어떤 스텝들을 거치셔야 되는지, 그 그림만 있고 뒤에 있는 내용들은 비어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거를 굉장히 고민 많이 했어요. 이걸 비워서 해드려야 되냐 아니면 다 채워서 해드려야 되나. 그런데 저희들이 내린 결론은 채워서 내려드리는 거는 디지털 파일을 읽으시면 되고, 이거를 비워서 드려야지 실제 현장에 가셔서 선생님 한 분 한 분만이 노하우를 녹여서 쓰셔서 활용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거를 정말로 선생님들만이 방법론을 만드시는 어떤 카드, 선생님들만 쓰실 수 있는 카드로 꾸미실 수 있게끔 저희들이 모두 다 일부러 좀 빈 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가져가셔서 저희들이 보내드리는 전체 파일 한번 훑어보시고 실제 현업에서 활용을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
디자이너들의 작품이에요. 프로젝트 H라는 디자인들이 실제로 아까 이 아프리카에서 특히 아프리카에서 에이즈로 버려진 폐타이어를 타이어 종대로 사고통으로 깔자. 깐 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 숫자들이 써 있어요. 그런 다음에 문제를 내고 먼저 빨리 앉는 사람들이 이기는 거야 라고 하면 아이들이 또 신나서 막 하거든요. Learning Landscape Network라는 홈페이지를 만들었어요. 이 홈페이지가 어떤 역할을 하는 홈페이지냐면은, 자, 우리가 전 세계 곳곳에 초등학교에 폐타이어로 사고파기나 타이어를 꽂아놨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는 지금까지 이런 것들을 했다. 선생님들이 생각하시기에 이거를 가지고서 더 새로운, 더 재밌는 어떤 교육을 하실 수 있으실까요? 교안을 올려주세요 라고 해서 선생님들 교안을 받았어요. 그랬더니 여기 지금 이 지도가 작아서 안 보이는데 전 세계에서 수많은 선생님들이 이 프로젝트에 영감을 받아서 밤을 새서 교안을 만들어서 이제 보내고, 실제로 그러면 아프리카에 있는 이 선생님들이 그 교안을 받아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이런 활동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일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 창의적 학습 도구 설계는 복잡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해서 깊은 공감을 바탕으로 굉장히 어렵게 만들 것이 아니라 손쉽게 활용 가능한 자원들로 만들어서, 더욱더 중요한 것이 이것에 공감하는 사람들을 많이 참여시킴으로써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사례를 마지막으로 드렸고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들께서 이제 직접 해보신 것처럼 이제 모든 사람들은 이미 디자이너로서의 그 잠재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감, 덧붙이기, 낙관주의 이런 성격들은 조금만 트레이닝을 하고 조금만 순수한 마음을 가지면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선생님들께서는 이미 다 디자이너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희들이 나눠드리는 저희들이 애프터 서비스로 드릴 우수한 자료들을 마음껏 보시고 선생님들 많이 학습 도구를 만들어 보시고 그것을 또 여기 오늘 참석하신 많은 선생님들에게 공유를 해주시면은 그게 바로 이제 창의적인 교육을 우리 학교, 우리나라에서 널리 전파시킬 수 있는 가장 적절하고 또 의미 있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감히 해보면서 이제 오늘 수업 워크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 잠시 이따 받을게요. 그래서 오늘 워크샵에 이제 너무 이 다른 그 다섯 분 선생님들이 수고를 많이 해주셔서 잠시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선생님들? 예, 그래서 저희가 정말 그 토요일 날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셔서 이렇게 부족한 시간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인사드릴게요. 그래서 이두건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총 5가지 주제로 질문을 해서 마치겠습니다. 러닝 웹사이트 개발자가 홈페이지를 보셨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의 많은 학습 도구를 만드시고 그것을.